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노예 생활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삶 속에서 주도적으로 무엇인가를 해나간다는 것이 때로는 연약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에도 이들의 주 관심사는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것으로 하나님과 씨름하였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고, 이후에 하나님의 인도하는 가운데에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약탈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이런 일이 왜 생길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 속에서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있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에 그 모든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볼 때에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는 다양한 싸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싸움들이 있는 이유는요, 세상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모습이 어떻게 악한 모습이었는지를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시게 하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아말렉이 행한 일들, 내가 피곤할 때에 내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다고 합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을 쳤다는 얘기죠. 또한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모습, 그 큰 나라 애굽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시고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그들과 함께 가시는 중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것에 대한 생각도 없이 애굽을 진노하시고 심판하셨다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도 없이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입니다. 이러한 아말렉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백성들을 공격하기에 거침이 없는 자들, 이들과 싸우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싸움들을 생각할 때면 항상 좀 구분을 해야 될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은혜를 생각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공로는 아무런 것도 해당되는 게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애굽에서 탈출해 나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로라고는 뭐 하나 내세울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마음속에 애굽의 우상들을 품고 있었고 단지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고통받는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건져주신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어떠한 능력이 있으신지를 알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할 때면 거기에서는 하나님을 알고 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진리를 지키는 싸움을 우리는 여전히 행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셨듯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마치 다 해주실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을 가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해주신다, 그런 일들은 진짜 구원밖에 없더라고요. 우리 삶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 도저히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막막한 길에 빠졌을 때에 우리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알고 나면 그 뒤부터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진리를 붙잡도록, 또 붙잡고 살아가면서 그것이 참으로 우리의 모든 먹고 마시는 문제 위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구원의 싸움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은 자리에서 그 구원을 지키며 구원을 드러내고 살아가기 위한 싸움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아말렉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방해하고 또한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공격하고 그 믿음의 자리에서 자꾸 두렵고 떠나게 하려는 모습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이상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권면하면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더라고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은 계속 있습니다. 오늘 내가 잘 살면 내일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살 수 있을 거야. 이 젊은 시기를 믿음 안에서 잘 살면 나의 노년은 아무 걱정 없이 평안하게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야. 그러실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은요, 그 연령대마다 믿음에 싸워야 할 싸움이 다 따로 있더라고요. 젊어서는 혈기왕성하고 또 무엇인가 정의에 불타올라서 막 육체적으로 행하고 싶죠. 그럴 때에 말씀 따라 그것을 억제하고 싸우는 싸움이 있어야 되고요. 나이가 드니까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옳다라는, 내가 살아가고 내가 많이 경험해봤는데 내가 옳다라는 이 의식이 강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 삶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보기보다는 남을 판단하거나 가르치려는 생각들이 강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싸워야 할 믿음 안에서 내 자신을 갈고 닦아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계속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한 계속 싸워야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늘 잘 살고 내일은 편하겠다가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심을 매 순간 맛보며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고 끝까지 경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싸워갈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아말렉과 같은 모습이 어떤 것이 있을까? 신약 성경에서는 영적인 싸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진리 위에 서서 살아갈 때에 일어나는 싸움들을 다양하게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그 믿음의 싸움을 마귀와의 싸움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키면 마귀의 간계에서 대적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싸움은 마귀의 간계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씨름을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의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야, 저 사람의 얼굴이, 인상이, 모습이 꼭 마귀 같아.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면은 얼굴에 화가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고 뭔가 한마디만 선한 말을 해도 뭔가 막 폭발해 버릴 것 같은 얼굴에 딱 드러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들과 대항한다라고 하면 마치 힘으로 싸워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에베소서의 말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그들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써 꺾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다. 삶 속에서 우리가 서로 살아갈 때에 나는 열심히 하는데 상대방은 그걸 이용하는 것 같아. 그럴 때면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에 뭐 나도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똑같이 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 속에 있는 아말렉과의 싸움 같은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했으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니까 그 삶 속에서 나는 올바른 것을 선택할 거야. 이 싸움들을 우리가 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잘 안 됩니까? 우리의 약점이죠. 그럴 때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그 문제로 걸려가지고 넘어지게 되더라고요. 또 우리의 싸움은 정욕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할 때에 자꾸 이제 은사적으로 뭔가 성령이 임하고 충만하고 이런 쪽을 해서 특별히 뭐가 임하면 그때 행하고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를 살리는 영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진리와 사랑의 법을 따라서 늘 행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따라 행하여야 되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육체적인 욕망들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이냐, 내 육체의 욕망을 따를 것이냐, 둘이 늘 마음속에 갈등을 해요.
이런 갈등들이 일어날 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기고 있으십니까? 말씀을 매 순간 한 10번 일어나면 한 8번은 말씀을 선택하고 가끔 지기도 하십니까? 아니면 마음속에 일어나면 순간 마음의 욕망을 따라서 행하고 후회하십니까? 우리에게 싸우는 싸움들, 특별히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육체의 욕심과 판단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이 아말렉을 생각할 때는요, 세상과의 싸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 혹시 지금 딱 말씀을 들으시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아버지께로 온 것. 것이라고 하니까 좀 물건이 뭐가 있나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아버지께로 오신 분 누굽니까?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예수님께서 주신 그 진리 이외에 다른 것들을 자랑하거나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세상이 주는 욕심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세상을 살지 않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원리를 가지고서 더 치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때에 무엇이 목표입니까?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과 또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원리가 최선입니까? 최고입니까? 아니면 그것을 넘어서서 내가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정도는 타협해줘야지 하고 넘어가는 삶들, 무슨 일만 있으면은 고민 없이 이렇게 살아야지, 안 그러면 이 세상 못 살아 하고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싸움들에서 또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아말렉과 같은 싸움을 이야기하면요, 이단 사상, 거짓 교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우리가 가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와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지금도 그런 분들 많이 있죠. 왜 그런 진리에서 벗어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벗어나서 다른 것을 쫓고 있을까? 마음에 상처받았다, 상처 주는 일들이 하도 비일비재해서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그 상처받은 순간에 누구를 무엇을 쫓느냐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상처받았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서 그것으로 판단을 할 건지, 상처받은 내 마음이 너무 커서 예수님의 말씀도 상관없고 뭔가 이것을 해결해 줄 것을 쫓아갈 건지. 이단에 쫓아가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교회에서 뭔가 짓눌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누군가 쫓아와서 성경 말씀 가운데 구절 구절 엉뚱하게, 맞기는 맞는데 엉뚱하게 해석해서 뽑아내가지고 마음을 잘 맞다 맞다 위로해 주면은 자기 마음에 뭘 쫓아갑니까? 욕심을 쫓아가요. 내가 섭섭하다. 나는 이런 것에서 섭섭하다. 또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직장 생활을 할 때 이런 거에도 섭섭하고 저런 거에도 섭섭하고, 그럴 때에 그 섭섭함을 채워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혹 뺏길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성도의 기준은 뭐가 돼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 그럼 예수님의 말씀이 되면은 그 말씀 섭섭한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는데, 그 섭섭함의 기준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다 붙잡고 있을 때에 어떻게 이깁니까? 수도 없이 말씀드리지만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먼저 아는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달은 사람이 그냥 죽었다 하고 실천해 보십시오. 그때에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싸움들을 싸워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제가 승리를 맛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신성한 성품이 우리의 마음속에 확신적으로 만들어져 감을 우리는 누릴 수가 있어요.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 우리에게 보여준, 우리가 목표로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아버지로부터 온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부활의 소망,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소망을 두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미 다 누리고 있다가 아니라 그것을 알고 그것을 추구하고 맛보고 걸어가니까 이 싸움에 싸울 때에 너희는 더욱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우리가 신성한 성품에 계속해서 살아갈 때에 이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의 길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구원의 길에서 두려움을 주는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열매를 가지고 열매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에 행동은 당연히 성품이 그러하면 행동은 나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열매를 찾을 때 먼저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신성한 성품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를 매 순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아말렉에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말렉에게 끝까지 승리하고 안식을 얻기까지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늘 말씀 속에 보여주는 것은 모세가 이야기할 때 내가 산에서 기도하리라 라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만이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모세가 산에서 기도했다라고 하는데요. 지팡이를 잡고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지팡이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말씀드렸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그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고 어리석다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하나님의 아들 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만큼 어리석은 말이 없잖아요. 그 진리의 말씀 하나 붙들고 하나님 앞에 산에 올라갔다. 우리가 산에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할 때면 그냥 산에 올라가서 다 내려다보고 위에서 전체를 내려다보고 있구나 이런 의미도 있고요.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너무 놀랍습니다. 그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야, 5,000명을 어떻게 먹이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돼요. 아무리 과학적으로 생각해봐도 어떻게 떡 5개로 와, 어떻게 상상이 안 되니까. 그리고 그 떡을 먹은 사람들이 너무 놀랐어요. 상상이 안 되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야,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맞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억지로, 이게 중요해요. 예수님 의사와는 상관없이 예수님을 억지로 붙잡아 왕 삼으려고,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여서 생명의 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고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님 말씀 상관없어요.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 보니까 저의 이 왕이 되어주셔야겠습니다. 억지로 붙잡아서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제자들 마음도 완전히 열정이 타올랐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왕이 되게 하시려고 하니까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 가시면 왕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우리도 한 자리 다 차지할 수 있어. 마음에 각인이 탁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그 무리들을 다 흩어보내시고 제자들을 먼저 바다로 건너가라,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고 예수님은 산으로 가셨습니다. 산으로 가셔서 오랜 시간 기도하셨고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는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전진하지 못하고 긴 시간 고생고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을 풍랑 위 물 위를 걸어서 찾아갔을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게 싸움인 거예요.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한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풍랑 가운데 싸우는 모습을 보시면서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이들이, 그 무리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붙잡아서 왕 삼으려고 하는 열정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제자들에게 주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도록 이끄는 그 말씀들에 마음을 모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 안 했겠어요? 그러고 나서 지상의 배를 풍랑 위를 걸어가셨다는 것, 풍랑 위를 걸으셨다는 건 구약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분을 억지로 내가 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예수님을 딱 모셨더니 풍랑이 쫙 그치고 목적하는 곳에 도착했잖아요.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산 위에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소망을 바라보고 그 소망이 내 삶 속에 지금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계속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기도가 뭡니까? 요한복음 17장 14절 이하를 보니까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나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부활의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다고 했어요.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만 목표가 되도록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바울 서신에 기도하는 내용들을 보면 거의 비슷한데요. 빌립보서 1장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베드로가 기도한 거하고 비슷하죠. 신성한 성품에 동참하는 것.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신성한 성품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 제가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어떤 기도를 하겠습니까? 육신적으로도 기도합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아프다 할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러한 삶 속에서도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오늘 말씀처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서 그 싸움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이길 수 있다는 확신과 증거를 나눌 수 있는 삶, 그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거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볼 때마다 그 말이 한마디씩 탁탁 나올 때면은 쉽게 작은 거예요. 근데 목회자로서는 그때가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저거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야. 성령님이 하신 거야. 그 작은 열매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러한 기도가 쉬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에 와서 성도님들을 볼 때마다 야, 그래, 바로 저거야 저거 기도해 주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합심해서. 각자 각자 하는 일은 다릅니다. 여호수아의 기도는 뭘까요? 전장에 나가서 현장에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데 무엇을 봅니까? 지고 이기는 것을 경험합니다. 모세는 무엇을 합니까? 벌써 80세가 넘었어요. 지팡이 들고 몇 시간을 서 있어야 될까요? 전쟁할 때. 우리 손 들고 기도합시다. 어떻겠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할 때 승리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죠. 그때에 함께 올라갔던 아론과 훌, 이 두 사람도 나이는 많습니다. 아론은 모세보다 나이가 3살 정도 많아요. 옆에서 봅니다. 모세가 손을 올렸더니 위에서 내려보니까 모세가 손을 올릴 때 막 이겨요. 손을 내렸더니 또 지기 시작합니다. 또 올립니다. 그걸 옆에서 처음에는 가만 구경하다가 아, 모세가 손을 들어야 이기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옆에서 붙잡아 줍니다. 그리고 전쟁에 승리하고 왔을 때 이들이 뭐를 이야기할까요? 야, 힘들었습니다. 어떤 때는 이기고 어떤 때는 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후반에요, 갑자기 힘이 나더니 이겼습니다. 그랬더니 아론과 훌이 뭘 얘기하겠어요? 너희들이 너희들 힘으로 이긴 게 아니더라. 모세가 손을 드니까 너희가 이기고 있고 모세가 손을 내리니까 지더라. 그래서 우리가 옆에서 모세 손 붙들고 가만히 진짜 그 고통을 바라보면서 붙잡았더니 너희가 이기게 된 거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협력해서 걸어갈 때에 우리는 이길 수 있어. 그럼으로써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아말렉과의 싸움을 바라볼 때 매 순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번 주도 승리하세요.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시고 그 승리의 소식들을 마음에 새기고 이러할 때 승리했음을 우리 서로 서로 나누어서 믿음의 삶 속에서 교훈이 되고 도전이 되는 우리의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대적하는 자, 나를 대적하는 자를 어떻게 하겠다고요? 영원히 하나님께 싸우시겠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서 이끌어 주십니다. 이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